편입 영어 단어 3만 개 외울 수 있었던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편입 합격생 범스타입니다. 여러분들은 편입 영어 시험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계신가요? 편입 시험은 대학교에서 출제하는 시험인데요. 난이도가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 가장 어려운 영어 시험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럼 편입 영어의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편입 영어는 문장의 길이가 길어짐에 따라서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긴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원인은 바로 단어 때문이에요. 편입 영어를 공부하는데 대략적으로 3만 개의 단어가 필요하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3월부터 12월까지 10개월 동안 공부를 하는데요. 10개월이면 300일이죠. 그러니까 하루에 100개씩의 단어를 외워야지 여러분들이 3만 개의 단어를 커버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100개씩이라고 했을 때 이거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근데 제 방법대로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편입영어 단어의 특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전문성이 있는 단어인데요. 예를 들어 철학적인 단어라든지 아니면 의학적인 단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돼요. 즉 생소하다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 그거를 다르게 해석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블루 이런 게 있겠죠. 이게 답이 뭘까요? 바로 파랑이죠. 색깔을 나타내는 파랑색. 파랑도 물론 맞는데 이 블루는 우울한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중앙대나 성균관대에서 실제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내가 알고 있다고 해서 그 단어를 무작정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그 문장에 맞게 내가 논리적으로 해석을 해야지 그 문장에 알맞게 해석이 된다는 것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를 외울 때 첫 번째 뜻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뜻도 다 알고 있어야지 내가 문장에서 적절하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논리적인 접근 그리고 독해적인 접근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어를 외우실 때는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블루라는 단어가 우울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평생 동안 안 까먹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이제 이 영상의 포인트인 단어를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단어를 외울 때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먼저 흰 A4 용지에 깜지가 될 때까지 단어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단어를 눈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단어를 직접 말하면서 귀로 들으면서 외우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익숙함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왜 익숙함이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은 망각곡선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심리학자분이 뇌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예요. 단어 10개를 외우고 4시간 뒤에 보니까 5개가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반을 까먹은 거죠. 그리고 24시간 뒤에는 3, 4개가 남아요. 그리고 48시간 뒤에는 두세 개가 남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 본 단어들은 되게 빠르게 기억 삭제가 된다고 해요. 근데 48시간이 지나도 남아있는 단어들 있죠? 이런 단어들은 기억에 좀 오래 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과정을 거칠 거냐면은 단어를 익숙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단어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익숙하게 만들어 줄 건데 어떻게 만들 거냐? 예를 들어 처음 보는 30개의 단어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 30개의 단어를 완벽하게 외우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이때 제 방법은요, 30개의 단어가 있을 때 1시간 동안 이 30개의 단어를 3번을 보시라는, 즉 100% 깊이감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요, 내가 단어와 뜻을 매칭을 시키고요, 그 인지를 하는 느낌으로 빠르게 훑어나가라는 것이죠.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은 이 1시간 동안 이 연속해서 3번을 보는 게 아니라요, 이 1시간을 3번으로 쪼개요. 그래서 20분 동안 아침, 점심, 저녁에 이렇게 나눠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첫 번째 단어가 까먹을 때쯤에 또 다시 첫 번째 단어를 보게 되고요. 또 까먹을 때쯤에 또 첫 번째 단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내가 까먹기 전에 한 번 더 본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어책을 펼쳐보면요, 여기 옆에 데이 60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60일에 걸쳐서 보거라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이 나와 있는데, 근데 저희는 그 명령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면은 저희는 그 단어책을 20일 만에 한 바퀴를 돌릴 거예요. 즉 하루에 3day씩 보는 거고요. 처음에는 그 단어책을 보는데 20일이 걸리잖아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단어책이 뭐 10일에도 봐지고 5일에도 봐지고 이러다가 결국에 시험 전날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몇 시간 만에 그 단어책 한 바퀴를 다 볼 수 있는 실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저 같은 경우도 3만 개의 단어를 다 세어보진 못했지만 대략적으로 그 정도의 단어를 마스터할 수 있었고요. 단어 문제가 나오면은 막힘없이 풀었던 것 같아요. 단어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내가 알면 바로 찍고 넘어갈 수 있고요. 모르면은 앞뒤 문장 해석해도 잘 모릅니다. 틀려요. 이 방법은 좋은 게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를 외울 때만 쓰는 게 아니라요. 어떤 자격증 시험이나 좀 암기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까지 적용이 되는 거니까요. 깊이감 있게 한번 보지 마시고요. 얕게 얕게 여러 번 보세요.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뇌에 맞는 공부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편입 영어 단어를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해당 방법을 여러분들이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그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 범스타가 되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서 편입 영어에 대해 자신감이 좀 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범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